샘솟을까요?
오늘은 창의력을 기르기 위해서 회로를 이용할 겁니다.
음?
동그라미를 보면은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빨려 들어갈 것 같아요, 저는.
그죠? 바깥에서 안쪽으로 오면은 집중되는 느낌이 들고, 안에서 바깥으로 가게 되면 확장되는 느낌이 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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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쪽빼쪽한 거는 뭔가 각이 진 것 같고
어우, 찔려.
예.
날카롭게 느껴지죠.
아파. 예.
예.
그렇게 모든 것은 그렇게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 중에서 무한대라는 이 에너지는 좌뇌와 우뇌를 통합시켜서 뇌를 창의적으로 발달시켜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요거를 이제 딱 이쪽 한 손은 허리에 딱 얹으시고
어.
네.
가운데서 시작을 하셔서요. 눈동자가 돌아가시는 겁니다.
아, 손끝을 보고요.
예, 손끝을 보면서 눈동자를 돌려주세요. 어깨에 힘이 들어가면 어깨가 아프겠죠?
아, 빼고요.
어.
예. 그래서 좌뇌 우뇌 바란스가 잘 안 맞으시는 분은 원의 크기가 이렇게 다릅니다.
아, 그런가요?
어.
<laughs>
그것도 또 이유가 있었네요.
<laughs> 그럼요.
예.
아,
우뇌는 왼손으로 연결이 되고 좌뇌는 오른손으로 연결이 되죠.
예. 네.
그래서 바란스가 안 맞으시는 분들은 이 원이 틀리게 돼요.
어.
어,
나는 왜 이렇게 자네 우리가 똑같지?
<laughs> 그 다음에
<laughs>
어,
손을 바꿔서 특히 왼손을 잘 안 쓰죠.
어. 예.
그렇죠.
그러니까 왼손을 더 해주시면 좋겠죠. 또 한번 해보실까요? 눈동자만 고개는 내비두고 눈동자만 하는 겁니다.
선생님, 동그랗게 더 똑같이 그리려니까 더 힘들어.
예. 그러세요?
예.
그래서 신나는 음악을 틀어놓고 하면 더 좋겠죠.
<laughs> 아, 예.
네.
그렇게 회로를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예,
눈만.
이게
예.
눈만.
무한대 그리기예요.
예, 무한대 그리기입니다.
무한대 그리기.
그러다가 약간 변형할 수도 있겠죠?
예.
이렇게 변형을 하는 겁니다.
이때도 손, 아까 눈동자는 따라가야 되나요?
계속 봐야 돼요?
예, 눈동자 따라가줘야죠. 그래야 눈동자 운동도 되겠죠?
어.
아.
어.
왼손. 그러면 한번 양손으로 해볼까요?
아, 이걸 어떻게 봐요?
양손. 후.
<laughs> 전 이렇게 할 줄 알고.
<laughs>
<laughs>
아, 이렇게?
그러면 안 되죠.
예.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줄 알고.
저는 무한대를 양쪽으로 그리느라고 <laughs> 이렇게
<laughs> 그러면 눈이 막, 그건 저도 할 수 없습니다.
눈이 너무 분산되는 거야. 예.
<laughs>
그러니까 우리 두 사람의 생각이 똑같은 거예요.
예.
예.
양손 하니까 벌써 선생님 눈 어디를 봐요?
네. 이렇게 하고 눈의 시선이 양쪽으로 가느라고 이게 분산되는 거예요.
예.
아, 김혜영 씨하고 저하고는 창의력이 부족해서 이게 안 돼요.
아, 근데 애가 아니라.
예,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또 변형해 보세요.
예. 이렇게.
팔꿈치로 이렇게. 이것도 하고, 어깨로도.
어깨 할 땐 선생님 시선을 어떻게 해둬야 돼요?
이때는 정면에 두시면 됩니다. 예.
그냥.
아, 어깨는 움직이되
예, 어깨니까.
예.
시선은 그냥 앞으로.
예.
오, 뭐.
아, 어깨가 잘 풀어지죠?
야, 우리 친구들도 굉장히 자연스럽게 따라하네.
아니, 너무 잘하신다.
예.
웨이브를 타보세요.
예.
하나, 둘, 셋, 넷.
너무 잘하시네.
신나게, 신나게. 무한대 속으로 빠져드는 겁니다.
이야.
그 다음에 엉덩이.
엉덩이.
엉덩이로 이쪽을 밀어주시고, 밀고, 이쪽으로.
아, 무한대.
아, 엉덩이로도 무한대를 그리는 거야.
예. 그럼요.
이 팔자를.
예. 해볼까요?
서서 하셔야 되잖아요.
섹시하게. <laughs> 자, 일어나셔 보실래요?
예.
일어나셔서 이쪽으로 밀고, 뒤로 밀고, 밀고.
밀고.
팔을 그리는 거죠. 눈, 팔.
예.
예.
그게 무한대죠?
그렇죠, 예.
예. 그 다음에
오.
근데 사실은 이게 좀 약간 쑥스러운 자세일 수도 있는데,
무릎으로 더. 예.
예.
건강하다, 창의력이 생긴다 하면 씩씩하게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예. 거기에 무한대 그리기 엉덩이로.
<laughs> 그렇죠.
예.
예.
그 다음에 발바닥에 마음을 집중하고
예.
네.
중심 이동을 한다. 발바닥으로. 무한대를 그리면서.
아, 발바닥으로.
발목에, 그쵸?
선생님, 이러면은요, 다리가 구부러지잖아요.
예.
상관없어요?
구부려져야 되죠. 딱 펴고서는 할 수가 없죠.
예. 그렇지.
전 그렇게 했죠, 또.
중심 이동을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관절 운동도 저절로 되고,
오.
오, 예. 잘 되는데요?
완전히, 완전히 무한대예요.
그래서 예, 잘 되면 아래에서 위로도 올라가시고 다시
<laughs> 아, 무아지경이에요.
아, 무한대.
위에서도 아래로 내려오시고 무한대 속으로
이게 그럼 또 춤의 일종이 되는 거잖아요.
네.
들어가시고, 예, 발도 하시고 <laughs> 무한대 속으로.
<laughs> 무한대.
그러면
아,
아.
자원의 통합이 일어나서 아주 유연해지게 되죠.
네.
아주 잘하시네요.
손가락부터 시작해서, 예,
예.
야, 이게.
엉덩이로, 예.
예.
<laughs>
<laughs> 음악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아니, 김혜영 씨는 어떻게 이상한 관광춤이 나오지?
그냥 무한대 속으로 우리는 빠져드는 겁니다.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이게 보기에는 굉장히 그 단순한 동작 같은데 이게 뇌에 자극을 준다는 게 좀 신기하네요, 이게.
그렇죠. 좌뇌와 우뇌. 왼손을 또 많이 사용해줌으로 해서요.
예.
예.
예. 그 회로도. 그러니까 회로마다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특징이 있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손도 마찬가지로 계속 집중력을 강화시키기 위해서는 바깥에서 안쪽으로 들어와주고.
네.
그렇죠.
예.
안쪽으로. 그 다음에 소심하신 분들, 적극성이 부족한 그러한 분들은 안에서 바깥으로 확장시켜주는 거.
예. 아, 확장.
예.
예. 마음이 넓어지게.
샤. 자.
아.
어떠세요?
우와. 굉장히 소심했었는데 마음이 이렇게 넓어진 것 같아요.
<laughs> 예. 그러니까 그거를 몸으로 하지 말고 색 도화지에다
<laughs> 예.
예.
놔두고서는 회로를 그려도 됩니다.
예.
그래서 뇌를 자극시켜주는 그러한 다양한 회로들이 있거든요.
아. 예.
네.
그러니까 뭐 안에서 바깥으로 이렇게 그린다든지, 예, 이런 것들.
그렇죠. 우리가 볼펜으로 많이 그리죠. 심심할
예.
예, 예.
때.
그런 것들을 색깔로. 그러니까 아주, 이렇게 포지티브한 사람이다. 외부로 이렇게 많이 나가시는 분들, 그런 아이들은 파란 색깔을 사용하면
네.